네, 안녕하십니까. 문수정 변호사입니다. 지금 저희는 많은 분들은 부정선거는 본인과 관계가 없다고 생각해서 부정선거 맞는 것 같기도 한데 라면서 외면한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비록 총선에서는 졌지만 그래도 복지를 펼쳤기 때문에 뽑았겠지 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부정선거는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리고 서울시장 잘 뽑으면 되지, 부산시장 잘 뽑으면 되지, 이런 생각으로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거 다음 선거 잘하면 되지, 그런 얘기는 2018년 때도 똑같았습니다. 2018년도 때 그때 어땠습니까? 모든 지역 광역단체장들은 더민당이 가져가고 서울의 구청장들은 서초구 빼고는 전부 더민당이 가져갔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결과를 두고 다들 결과 이상한데? 라고 하진 않고 그거 2020년에 선거 잘하면 돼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2019년에 보궐선거 있었죠. 투표율이 무려 101%나 되는 말도 안 되는 선거가 있었습니다. 국회의원 보궐선거. 그때도 그냥 내년에 그거 잘하면 되지, 어차피 임기가 내년까지인데 부정선거 밝히지 말고 그냥 내년에 선거 잘하자 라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말도 안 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보통 젊은 일부 사람들은 우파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틀딱 아니냐라면서 놀립니다. 그렇다면 60대들은 대부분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게 정상이죠. 그렇다면 지금 최대의 대깨문 세력들은 어딥니까? 30대 후반, 40대 이 사람들이 대깨문들입니다. 그렇다면 60대가 많이 투표하고 30, 40대가 적게 투표를 했다면 그 결과는 당연히 우파 정당에다 많이 득표를 해야겠지요.
그런데 이번 사전투표에서는 60대가 30, 40대 합친 것보다 60대 이상이 더 많이 투표했는데도 국민의힘, 그 당시에는 미래통합당이 당선되지 않고 더민당의 몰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러고도 눈을 감았습니다. 왜냐? 그거 사전에 15만 원 정도 주머니에 꽂아둔 거 그걸로 전부 표를 얻었겠지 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그렇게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안일한 생각, 여기 지나다니는 분들의 안일한 생각은 역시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에도 똑같이 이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안일한 생각하신 분들이라면. 하지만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 번 속으면은 실수예요. 그 속은 사람이 가엽죠. 두 번 속으면은 바보고, 세 번째 속으면은 그거는 그냥 동조하는 겁니다. 2018년 지선 때 더민당이 싹쓸이한 그 결과를 가지고 이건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 대구광역시장은 네, 다르군요. 거의 싹쓸이했죠. 경남까지 전부 더민당이 가져갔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결과를 두고 여러분들은 넘어갔습니다. 한 번 넘어갔죠.
시작하면서 1년 동안
그리고 2019년 국회의원 보궐선거, 그때도 투표율이 101%가 나왔는데도 넘어갔죠. 두 번째입니다. 이번 세 번째, 2020년 총선 세 번째도 넘어간다면 여러분들은 부정선거에 동조하는 사람들입니다. 조금만 신경을 쓰신다면 여러분들은 이 선거가 모두 말도 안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이번에 어땠습니까?
하는데
2020년 4월 15일 부정선거 앞두고 돈 좀 풀었다고 우리가 다 이길 수 있었어라고 하는 변명이 먹혀드니까 이번에 또 어떤 정책을 펼칩니까? 한편으로는 마이너스 통장 가진 사람들 있죠. 마이너스 통장 가진 사람들을 원래는 매달마다 이자만 갚으면 됐는데 이제는 무조건 원금까지 갚아나가라 하면서 말도 안 되는 금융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해도 1년 이게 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자영업자들의 손실을 70% 보장해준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안 보고
월 24조가 듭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복지 정책을 펼치면서 이제 서울시장, 부산시장 앞두고 부정선거 저지를 거에 대한 밑밥을 깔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복지를 펼치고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미래가 박살나서 화가 났어도 그때는 우리를 찍을 것이다. 그러므로 부정선거는 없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밑밥을 깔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나가시는 분들, 젊은 분들, 지금은 날씨가 오늘이 너무 좋고 따뜻한 날, 겨울에는 항상 미세먼지가 많은데 오늘은 미세먼지도 없이 굉장히 좋은 날씨입니다. 그런 날씨가 단지 좋다 그래서 단지 좀 놀다 나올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 자력으로 서울에 20평짜리 아파트나 살 수 있습니까? 심지어 금수저들이 비싼 아파트 사겠다고 그래도 전화가 옵니다. 그 돈 어디서 났냐고. 이렇게 여러분들은 그냥 13평짜리 학고방에서 아이나 까라, 나의 노예나 만들어라, 이런 식입니다. 심지어 이번에 어땠습니까? 여러분 2016년 때 왜 광화문에 튀어나갔습니까? 그거 국내 챔피언에다가 아시안게임 금메달 딴 정유라가 좀 대학 좀 갔다고 막 화내가지고 난리치던 여러분들, 지금은 부산대가 학위 취소 다 재판이 끝난 다음에나 고민해보겠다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바저이 개구리 붕어들은 노력을 해도 천룡인들의 티오가 다 차면 여러분들의 미래는 다 사그러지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들은 가만히 있죠. 지금 놀러 나올 때가 아니란 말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미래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쟁취를 해야 됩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그 어느 누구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미래를 가져다 주지 않아요. 그런데 부정선거에 침묵을 하니까 여러분들의 미래가 어떻게 됐습니까? 부동산도 못 사! 좋은 직장도 못 가져! 좋은 직업도 가질 수 없어! 이렇게 망가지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눈을 뜨세요. 여러분들의 미래는 산산조각이 나버린 거예요. 기분 좀 좋아지라고 머리 좀 파마하고 그럴 때가 아니란 말입니다. 지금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 이미 결과는 정해졌습니다. 그냥 포퓰리즘 때린다고 밑밥만 쳐놓고 열심히 프로그램으로 조작해버리면 끝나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에 부정선거가 어딨어 하시겠지만 변호인단들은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꿀리는 게 없다면 소송을 진행해야 되지요. 그런데 120여 건에 당하는 소송들 왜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까? 법원과 선관위는 한통속입니다. 어떻게 한통속일까요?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들은 판사들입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 보고 죄라고 하는데 가능하겠습니까? 이렇게까지 후보자들이 제기한 소송을 이렇게까지 미룬 적은 이번 소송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번 우리 선거인단, 민의원님 소송 선거인단들은 도태우 변호사님, 유정호 변호사님, 유승수 변호사님, 그리고 저 문수정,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독자유통일당의 구주와 변호사님, 이명기 변호사님, 고영일 변호사님, 이분들이 나와서 기일 좀 지정해달라고 구걸을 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에서. 여러분들, 세상에 변호인단들이 변론기일에 미뤄달라고 하는 적은 있어도 변론기일 잡아달라고 구걸하는 적은 처음입니다. 이렇게까지 구걸까지 해서 변론기일 좀 잡아달라고 애걸복걸하는 것은 딱 결론 하나예요. 왜냐? 소송이 진행되면 큰일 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궐선거 때까지 미루고 있는 겁니다. 통합선거인 명부는 보궐선거가 시작이 되면 내용이 바뀝니다. 그때까지 조용히 침묵하고 있는 거예요. 통합선거인 명부를 까면은 죽은 사람도 투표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미 투표한 사람이 또 투표했을 수도 있어. 그런 증거들이 전부 통합선거인 명부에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자꾸 소송 대리인단들이 통합선거인 명부 좀 보여달라 하니까 그게 무서워서 그걸 까기 힘들어서 그걸 까면 부정선거가 드러나니까 소송을 진행을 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소송 대리인단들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정말로 소송 진행을 할 수 있으려면 여러분들이 같이 나서줘야 됩니다. 특히 20, 30대 여러분들, 그냥 오늘 날 좋으니까 놀러가자, 이거 안 됩니다. 정신 차리시고 여러분들의 미래 여러분들이 쟁취하십시오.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들 이제 개천으로 끌려갑니다. 개천에서 용이 날아다니는 거 쳐다만 보고 있어야 돼요. 지금 많은 분들이 우리를 지지해 주시지만 저는 20, 30대 여러분들의 지지가 너무 고픕니다. 여러분들이 2016년도에 가짜 분노로 정유라를 욕했다면 지금 여러분들은 진짜 분노로 길거리에 나서서 부정선거를 외치셔야 됩니다. 일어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여러분들이 깨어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의 앞으로 불평불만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깨어나셔서 더 이상 부정선거로 인해서 국민들의 삶이 박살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선관위는 증거조사 즉각 실시하라!
실시하라!
선관위를 비호하는 대법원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부정선거 부정하는 정당들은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감사합니다.